현대위아가 지난 28일 서울 그랜드 힐튼 호텔에서 개최된 2014 한국의 경영대상에서 경영혁신 부문 종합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국능률협회 컨설팅이 주관하는 한국의 경영대상은 혁신을 통해 탁월한 경영 성과를 창출하며 고객과 직원 그리고 지역사회의 가치를 증대시킨 기업에게 수여되는 상입니다. 현대위아는 지난 2012년 이노베이션 리더십 부문, 지난해에는 생산혁신 부문을 수상한 데 이어 올해는 경영혁신 부문 종합대상을 차지하면서 3년 연속 수상 명단에 오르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현대위아는 그동안 경영혁신 활동을 통해 국가 산업 발전과 경쟁력 향상에 기여해왔는데요. 지난 6개월 동안 리더십, 전략, 실행체계 및 시스템, 경영성과 등 다양한 부문에서 전문가들의 현장 실사와 담당자 면접 등을 통해 이번 한국의 경영대상 종합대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현대위아는 앞으로 산업발전과 글로벌 기업으로의 도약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지속할 계획입니다.